어, 영화, 영화 소방관 각자 맡으신 역할 분들께 해주고 싶은 말 한마디 있으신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지 궁금해, 궁금해요.
네, 감사합니다, 기자님. 그 각자 본인이 맡은 역할한테 해주고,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어떤 이야기를 좀 해주고 싶으신지 주원 씨.
저는 철웅이라는 캐릭터는 이제 서부소방서의 어떤 신입 소방관이에요. 그래서 어, 철웅이는 어쨌든 영화 내내 어, 많이 성장을 합니다. 네, 많이 성장을 하고 어떤 사람을 구할 수 있는 자격이라는 것을 조금씩 갖춰 나가고 있는 인물인데, 어, 저는 철웅이에게 음, 뭔가 혼자 생각하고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겠지만 지금까지 팀원들과 너무 잘 해왔고 어, 앞으로도 더 그 사람을 구할 수 있는 자격을 어, 갖춰 나가길 바란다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유재명 씨 본인 역할과 실제 또 소방관분들한테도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그 아침에 이제 일어나면 그 뭐 뉴스를 습관적으로 틀면 뭐 밤사이에 사건 사고입니다라고 요약을 하면서 어딘가에 화재가 났고 이런 기사들을 우리는 아주 일상적으로 접하고 있는데요. 그 이 영화를 찍고 나서 어, 우리의 일상과는 다른 우리는 어떻게 하면 즐겁게 하루를 행복하게 보낼까를 고민하지만 이분들은 매일매일 똑같은 일상으로 어, 시민의 생명과 재산과 어떤 인명피해를 최선 줄여서 최선을 다해서 저희 목숨을 해주신 분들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어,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제가 맡은 인기 역할과 관련 있는 부분인데, 너무나 열악한 장비, 노후된 장비, 그리고 그분들의 복지. 어, 얼마 전에 어떤 프로에서 그분들의 급식에 대한 걸 본 적이 있었어요. 정말 말이 안 되더라고요. 하여튼 저희 영화가 어, 이분들의 노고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영화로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지만, 동시에 저희 영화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개선되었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입니다.
환경 개선까지 되기를 바라봅니다. 유영 씨, 구급대원들에게.
네, 기자님께서 질문 주셨던 것처럼 음, 소방대원분들보다 구급대원분들에 대해서는 많이 모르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항상 같이 긴박하게 같이 출동하시고 또 그 긴장감 넘치는 상황 속에서 어, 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 긴장감 속에서 대기를 해주시고 또 대원분들의 안전을 신경 써주시는 그런 구급대원분들을 꼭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김민재 씨.
네, 뭐 어, 지금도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잠깐 이렇게 뭐 왔다 갔다 했는데 요즘 특히 좀 더 많이 그 불안한 시대고 좀 긴장도 되고, 네, 그런 시대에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살고 있는 상황인데, 이 소방관이라는 영화가 어쩌면은 어, 우리 대원들과 이 이야기 안에서 조금이라도 소방관 대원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관객들한테 좀 서로 보호해 줄 수 있고 돌봄의 정서가 좀 전해질 수 있는 어, 그런 영화이지 않을까. 그걸 통해서 서로 또 어, 건강한 소통을 통해서 또 영화가 잘 꽃을 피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대환 씨.
네, <clears throat> 제가 극중에 맡은 역할은 효종이란 역할인데요. 항상 낙천적이고 밝은 성격이에요. 그래서 효종에게 하고 싶은 말은 덕분에 촬영하면서 많이 웃었고 어, 고마웠고 감사했어. 어, 네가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어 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네, 이준혁 씨.
네, 제가 맡은 역할은 기철이고 어, 현장에서 굉장히 담담하고 묵묵하게 일 처리를 해내는 친구인데요. 약간 이 영화를 찍고 나서도 제가 이제 좀 시간이 흘렀고 사실 영화라는 것도 팀 작업이기 때문에 많은 작품에서 팀 작업을 많이 했는데 굉장히 사소한 거에도 저의 멘탈이 흔들릴 때가 많은데 문득 돌아서 생각해 보니까 기철이라는 친구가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소방관 분들도 어떻게 그렇게 하루를 어, 맞이하시는지 모를 정도로 이 제가 배울 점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무슨 말을 한다기보다는 이렇게 어딘가에 계속 그렇게 하시는 분들 생각하면서 저도 조금 이제 현장에서도 좀 더 <laughs> 타, 타인한테 좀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배움, 배움의 자세로 네, 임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영남 씨, 어찌 보면 가족들에게 또 한 말씀 하실 수 있겠네요.
네.
예.
어, 저, 저, 저는 이제 도순이라는 캐릭터는 남편한테 이렇게 살갑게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거 하지 말라고, 그만두라고, 빨리 퇴직하라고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사실은 단 한순간도 진섭을 자랑스럽지 않다고 생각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너무나도 어, 남편이 자랑스러웠다, 도순은. 네, 그건 도순의 마음을 제가, <laughs> 네, 제, 네, 네.
그러면 그 마음이 또 소방관님들께 전달이 되겠네요.
어, 네네. 어, 네네.
예.
저도 사실은, 어, 굉장히 가까이 접해 볼 수 있는 기회는 없었지만 늘 사건, 사고를 통해서, 그리고 또 이번 소방, 소방관 영화를 통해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만나 뵙게 됐는데, 어, 이렇게 늘 지켜주셔서, 늘 곁에 계셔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늘 위험한 상황에 노출돼 계시지만 그래도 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조금이라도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선 오른쪽. 자, 이제 마지막 파이팅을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소방관 화이팅!